오늘은 자주 가는 편의점으로 알아보는 당신의 소비 성향 테스트입니다. 첫 번째 GS25. GS 좋아하는 분들, 현실 감각 끝판왕입니다. 행사 1프릴, 2프릴 완벽하게 꿰고 있고 포인트 적립률까지 외우는 사람들입니다. 필요한 건 사지만 세일이면 안 필요해도 삽니다. 이분들 특징, 장바구니에 합리적 충동구매가 가득합니다. 두 번째 CU. CU파는 감성 소비 대표입니다. 신제품은 무조건 시도, 콜라보 상품 나오면 줄 서서 사는 타입. 인스타에 올릴 때는 꼭 말합니다. 그냥 한번 먹어봤어요. 하지만 지갑은 이미 탈진. 이분들은 소비를 경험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통장은 그 경험을 싫어합니다. 세 번째 세븐일레븐. 이분들 약간 외로움이 많은 타입입니다. 남들은 배달시킬 때 이분들은 새벽 2시에 세븐일레븐 가요. 조용한 조명 아래에서 삼각김밥과 커피 한 잔. 자기 위로 소비의 정석입니다. 돈은 적게 쓰지만 감정은 깊게 씁니다. 세븐일레븐은 그들의 힐링 스팟이죠. 네 번째 이마트24. 이분들은 효율과 가성비의 화신입니다. 진짜 필요한 것만 사고 행사보다 실용을 봅니다. 하지만 가끔 계산할 때 이게 이렇게 비쌌나 하면서 조용히 자존심이 흔들립니다. 그래도 끝까지 자기 합리화 성공. 그래도 다른 데보단 싸잖아. 마지막으로 미니스톱. 이분들 약간 개성파입니다. 남들이 다 GS, CU 갈 때 나는 미니스톱이 편하더라 하면서 나만의 취향을 지키는 스타일. 근데 편의점 가면 대부분 소프트 아이스크림만 먹음. 결론은 귀엽습니다. 지갑보다 감정으로 사는 타입이에요. 결론은 이겁니다. 편의점은 단순한 소비 공간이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의 소비 성격을 보여주는 작은 거울이에요. GS는 전략가, CU는 감성러, 세븐일레븐은 감정러, 이마트24는 이성파, 미니스톱은 예술가. 당신은 어디 편인가요?